포항시가 음식물 쓰레기 수거 체계의 핵심인 적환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포항 지역 음식물 쓰레기 수거를 맡아온 컨소시엄과의 계약이 올해 말 종료되면서 시는 이달 안에 새로운 업체를 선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포항에는 자체 처리 시설이 없어 새로운 업체는 반드시 중간 집하장 역할을 하는 적환장을 확보해야 합니다. 적환장이 없으면 수거 차량이 다른 지역 처리장까지 이동해야 해 비용과 시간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운영하던 적환장은 포항 철강산업단지 내에 있었지만 관리공단이 비제조업 시설은 위법이라며 계약 해지를 통보해 사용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새로운 업체는 다음 달부터 바로 업무를 시작해야 하지만 포항시는 수개월째 대체부지 확보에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포항시의회는 대란을 막으려면 시가 직접 적환장 부지를 제공해야 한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포항시는 적환장 부지를 이미 물색해놨다며 이달 안에 입찰을 마무리하고 적환장을 최종 선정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부에서 제기되는 쓰레기 처리 대란은 없다고 강조했지만 빠듯한 시일 안에 적환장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을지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